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무차초스입니다. 멕시코에서 유학하고 있는 부부고요. 지금은 방학이라 여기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살아보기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잘 먹고 잘 놀고 잘 싸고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제 로망을 한번 실현해 보려고 해요. 제가 스페인어를 공부한 지 한 6년이 되더라고요 벌써. 그때 직장을 다니면서 취미로 스페인어를 한번 시작했었거든요. 처음 시작할 때는 새해 다짐? 뭐 그런 식으로 공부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독학으로 그냥 책 보고 인터넷 강의 조금 보면서 공부를 시작했는데 하면 할수록 되게 재밌더라고요, 스페인어가. 이상하게 영어는 공부하기 싫은데 스페인어는 되게 재밌게 공부했거든요. 또 외국어 공부하면 또 그런 관련된 콘텐츠를 많이 보잖아요. 넷플릭스에 스페인어로 된 그런 콘텐츠들이 되게 많잖아요. 시리즈도 있고 영화도 있고 다큐멘터리도 많은데 특히 길 위의 셰프들이라는 그 시리즈를 되게 재밌게 봤어요. 여러 나라의 길거리 음식을 소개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 아르헨티나 편이 있어요. 한국에서 스페인어 공부를 하다가 봤는데 내가 언젠가 저 남미, 특히 아르헨티나에 가서 저길 가봐야겠다는 생각을 항상 꿈꾸면서 공부를 했었어요. 근데 제가 어느새 여기 아르헨티나에 와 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4년 전에 한국에서 스페인어 공부하며 꿈꿨던 로망, 그 로망을 실현하러 갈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제목은 넷플릭스가 시키는대로 아르헨티나 음식 먹어보기. 이제 넷플릭스에 나온 첫 번째 식당으로 갈 건데요. 구글에 찍어보니까 못해도 1시간 이상은 가야 되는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매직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이거 잠깐 들어봐봐. 준비되셨죠?
응.
갑니다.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오늘 첫 번째 식당인 Las Chicas de la Tres라는 식당인데요. 식당이라기보다는 조그만 그런 매점 같은 곳이에요. 넷플릭스 거리의 셰프들이라는 프로에 나온 곳인데 아르헨티나 편에 제일 메인이 되는 그런 식당이에요. 이 식당에서 파는 거는 또르띠샤라고 하는 음식인데 요게 약간 아르헨티나식 오믈렛이에요. 안에 감자, 뭐 야채, 치즈, 햄 이렇게 등등 넣어서 파는 건데 이 식당이 위치한 곳이 부에노스아이레스의 중앙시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서울로 치면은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 그 정도 급인데 관광객이 오는 곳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저희도 와보니까. 제 생각인데 여기 왠지 한국인 최초로 저희가 온 것 같거든요. <laughs> 항상 한국에서 아르헨티나 하면 꼭 한번 가봐야겠다 다짐을 했는데 결국 왔고, 오는데 굉장히 고생스러웠지만 아주 기대가 됩니다. 한국에서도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이 지구 반대편 아르헨티나 와서 먹어봅니다, 제가. 그리고 어제도 다시 봤잖아요, 그 넷플릭스. 그러니까 어제 TV로 본 사람들이 앞에 있어. 진짜 약간 연예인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아?
그리고 우리가 넷플릭스 보면서 이 가게가 맛있어요 이것만 본 게 아니라 어떻게 여기가 만들어졌고 왜 이렇게 유명하게 됐냐 이런 히스토리를 들었잖아. 이 스토리텔링이 중요해. 그리고 지금 우리가 오고 나서 줄이 엄청 길어졌잖아. 뭔가 승리한 기분도 들고 조금. <laughs> 그리고 오빠가 원래 음식을 먹을 때 꼭 먹어야 되는 거야. 막 이건 내가 꼭 해야 돼 이런 게 아니란 말이지. 음식에 큰 감흥이 없는 사람인데 꼭 먹고 싶다고 이 먼 길을 왔으니까 더 기대가 되는 게 있다.
나 솔직히 후회했잖아.
버스 타자마자 아, 진짜 길다.
아, 진짜 2시간 걸렸어, 2시간. 그러니까 왕복 4시간이야. 당일치기 어디 여행 갔다 오는 거야, 지금.
그리고 이게 막 엄청 특별한 음식도 아니잖아. 솔직히 말하면 아르헨티나에서 누구나 먹는 그런 음식이니까 아, 좀 갸우뚱했는데 일단은 합격.
제가 한국에서 스페인어 공부하면서 여기를 봤다고 했잖아요. 넷플릭스 보고 딱 지도에 찍어두고 언젠가 내가 저기 가리라. 제가 이제 다음에 주문을 합니다.
Tortilla y dos empanadas.
6년 동안 공부한 스페인어로 <laughs> 여기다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의 이유지.
Hola, me llamo Inchol.
¿Cómo es tu nombre? Incho.
Somos de Corea, vinimos aquí para comer sus tortillas.
Bueno, van a comer tortillas y algo más.
<laughs>
No solo tortillas.
Todo, todo, todo tortillas.
Un poquito de todo.
Ok.
Paseo por el menú.
Sí.
Dale, bienvenido.
Muchas gracias.
Venga.
Van a salir bastante llenos ahora.
연예인 만난 것 같아. Siempre soñaba venir aquí para comer.
Vamos a hacer un lugar para los dos en la barra, ¿eh?
Ah, sí, muchas gracias.
Para que puedan tomar fotos y comer. Lo importante es comer.
<laughs>
¿Eh? Adelante, me esperas por ahí un segundito.
아, 오케이.
Gracias.
한국에서 온 우리를 위해 자리를 만들어줘. 다 먹어, 다 먹어. 여기를 또 올 수는 없어. 내가 봤을 때. 너무 멀어, 너무 멀어.
¿Tu nombre cómo era?
Me llamo 인철.
Llámame Emily.
Emily, bienvenida.
Mucho gusto, Pato. <laughs>
Vamos a hacer como una degustación, ¿sí? Les voy a dar de todo lo que tengo para compartir, para que prueben, ¿está bien?
와. 진짜 넷플릭스랑 똑같아. <laughs>
Siempre.
Salsa.
Spicy sauce. Dos clases de empanadas.
Sí.
Una empanada típica argentina, carne cortada a cuchillo. Es una creación nuestra.
오.
Ahora hamburguesa.
Metámosle, media y
Bueno,
아.
media.
escuchá.
와.
냄새가 너무. 지금 뭐 엄청 바쁜데 여기 거의 완전 오마카세 수준으로 저희한테 음식 설명 하나하나 다 해주시고 순서도 정해주시고.
일단 먹어보자.
그냥 만두가 아니라 그 뭐지? 소력 그 뭐야?
아, 샤오롱바오.
샤오롱바오. 도대체 어느 부위를 쓰면 이런 맛이 나냐? 진짜 맛있어.
로망 실현합니다. 드디어 먹어봅니다. 햄버거 맛 엠파나다.
Ya tenemos, pero tengo cinco y
진짜 햄버거 먹는 것 같아.
그래?
햄버거 맛이 확 나. 치즈버거 맛. 너무 좋다. 나 진짜 뭐 먹으러 이렇게 찾아오는 사람 아니고 맛집에 줄 안 서는 사람이잖아.
맞아. 진짜 싫어하는데.
아까 눈물 날라 그러고 지금 사람 엄청 많아졌어, 뒤에. 이제 이게 시작이고 오마카세처럼 계속 주시는 것 같거든. 여기 종류별로 다 먹어봅시다.
Esto es una pizza de cebolla rellena de queso, se llama fugaceta rellena.
응. Sí.
Esto es una pizza típica porteña. Ahora vamos a hacer una de mozzarella para que también prueben una porción de musa, como le decimos nosotros.
오케이. 아하. 제가 전에 올린 영상에서 엄청 극찬한 피자집이 있거든요. 거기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거는 올라가는 게 올리브랑 치즈랑 양파밖에 없어요. 치즈 봐라, 치즈.
<laughs>
4 de cuarto, 4 de cuchillo, 4 surtidas, una entera de mozzarella para pero sin cortar y una entera, es Santiago, de sazón.
야, 치즈 장난 아니다.
Y
와, 미쳤다, 미쳤다, 야.
les doy empanada de cuarto a los pibes para que vayan picoteando empanada.
이거 그냥 썸네일 각인데? <laughs>
Igual falta todo.
와.
나 잘 먹어도 박수 받는 거 처음이야.
어때?
달라. 그 집은 약간 푸딩을 먹는 느낌이라면 여기는 빵을 먹는 느낌이 강해.
Una tapa de empanada cerrada de una manera distinta, brócoli, bechamel y panceta.
Sí? 아하.
Musa, una musa, vos tenés que decir,
무사. 무사.
여기 하이라이트지.
와, 하이라이트 나왔다.
여러분, 요게 이 Las Chicas de la Tres의 제일 메인 메뉴고 제일 대표 메뉴고 제일 기본 메뉴 tortilla de papa입니다. 요걸 진짜 먹어보고 싶었습니다. 진짜 나 지금 약간 눈물 날 것 같은데.
ya mismo voy a dejar una para ustedes. Miro. Gracias.
와,
Y para ustedes lo mismo.
잠깐만, 나 이거, 와, 보세요 여러분.
Yo sé que quieren la jugada.
여기에 대표 메뉴인 tortilla de papa jamón y queso. 요걸 먹으려고 온 거지 사실은.
여보, 이거는 첫 입은 여보가 먹어야 돼. 무조건 먹어야 돼.
No la molestamos a las chicas. ¿Cuántos hay? Dos hay. Dos te dijo las empanadas.
감격이 한 입 들어갑니다.
Vamos por allá, así no la molestamos a las chicas.
Perdón, chicas. Muy bueno.
감자가 정말 맛있다.
달라?
달아, 달아. 약간 눈물이 고이는 것 같은데 지금 나.
<laughs> 여보 맨날 나 뭐 먹으면은 너무 오버하지 말라고 그러잖아.
맞아. 솔직히 저는 음식에 그렇게 진심이지 않아요. 그냥 약간 배 채운다는 게 우선적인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음식을 찾아다니지 않는데 정말 오고 싶었던 곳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정말 맛있고 분위기도 너무 좋고 약간 내가 지금 넷플릭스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있는 느낌이야. 어제 본 그 두 분이 요리를 하고 있고 앞에서 우리를 위해서 서빙을 해주고 소개를 해주고 나는 성덕이네, 성덕.
<laughs>
빨리 먹어봐. 아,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삶은 감자랑 hash brown의 그 적절함이 있어. 그 어떤 감자 요리보다 여기가 제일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Un regalo para vos.
와! Muchas gracias. Adiós, 이거 선물로 주셨는데 기절할 것 같아.
와, 이쁘다.
그리고 이거 한국에 가가지고 어디서나 붙여가지고 자기 regram 하라고 하셨어.
이거 봐. 넷플릭스 써있잖아.
뭐야? 나 아르헨티나 그냥 걷고 싶다. <laughs>
좀 실망할 걸 걱정했거든요. 근데 그것은 기우였다. 완벽했다. 진짜 좀 감격적이야. 꿈을 이뤘다. 야. <laughs> 이렇게 Las Chicas de la Tres 셰프님 오마카세 다 잘 먹었고요. 이제 넷플릭스에 나온 두 번째 식당으로 가겠습니다. 어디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또 저희 버스 2시간 타고 가야 되거든요. <laughs>
오히려 좋아. 배가 꺼져.
여러분, 배가 부르지만 두 번째 식당으로 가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두 번째로 온 것은 라 메세타라고 하는 피자집인데요. 그 시장에서 여기까지 2시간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오는 길에 잠도 좀 자고 했더니 다시 배가 꺼져가지고 먹을 준비는 됐고, 이 가게는 유명한 곳 세 군데나 소개가 됐어요. 넷플릭스가 인증하고 100만 유튜버 육식맨이 인증해준. 또 여기가 진짜 유명한 게 뭐냐 하면 피자 한 판에 치즈를 1.5kg를 넣는데요. 또 주인 아저씨도 연세가 좀 있으셔가지고 지긋하신데 그만큼 이 자리를 오래 지키고 있었다는 거지. 기대가 돼. 한 프로그램에서 만약에 어느 도시에 가가지고 가장 맛있는 음식이 먹고 싶으면 택시기사분들이 가는 곳에 가라라고 했는데 여기 그만큼 택시기사분들이 많이 오고 싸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기사식당 같은 피자집인 거지.
Eso es vaina.
아, gracias, pero no
No hay problema.
<laughs> Gracias.
여러분, 이렇게 피자를 받았는데요. 피자가 조각당 1,500원이에요. 1,500원. 근데 보시면은 일단 높죠? 크죠? 그리고 치즈 보이세요? 흘러내리는 거? 한 조각에도 이렇게 치즈가 두둥실 두둥실 흘러 넘치고, 이거는 양파랑 치즈가 들어간 피자고요. 푸가제타. 이거는 모짜렐라 치즈를 범벅한 모짜예요, 모짜. 그리고 요건 아저씨께서 서비스로 주셨는데 파이나라고, 얘도 피자 종류라고는 하는데 약간 떡 같은 느낌의 그런 빵이거든요. 여러분, 일단 한번 제가 잘라볼게요. 단면을, 아니 근데 치즈가 어쩜 이러냐?
와, 치즈가 진짜 많다.
이게 단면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뭔가 이게 다 줄줄 흘러내려가지고. 근데 이게 보면은 진짜 이렇게 치즈가 흘러내리는데도 위에 치즈가 있어. 치즈가 빵에 두 배로 올라가 있어. <laughs> 육식맨이 고기를 전문적으로 하는 채널인데도 불구하고 피자편을 만들고 싶었던 이유가 있다고 했어. 그 얘기를 왜 했는지 알 것 같아. 진짜 독보적이야. 나는 피자에서 이런 치즈 맛이 나는 건 처음이야. 솔직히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아, 이거를. 근데 진짜 딱 한 입 먹었을 때 진짜 와, 맛있다라는 그 강력함이 있어. 나는 피자를 솔직히 들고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와, 치즈 진짜 많다.
진짜 맛있으면은 와, 맛있다 말고 뭔가 설명하고 싶은 게 없잖아. 맛있어. 진짜. 이거 서비스. 얘는 파이나예요. 약간 한 이틀 지난 시루떡 같은 맛이에요. 얘는 이렇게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피자를 이렇게 겹쳐가지고 지금 메롱, 피자 메롱, 먹고 싶지 메롱.
아,
<laughs> 빨리 먹어봐.
맥주를 사왔습니다.
좋아.
아르헨티나 맥주. 급하다, 급하다, 급하다.
아, 맛있겠다.
와, 치즈가 진짜 대단하다, 저거.
치즈 메롱한다. 치즈에서 되게 풍미가 엄청 나지 않아?
맛있는데? 치즈가 좀 세.
응.
맥주가 필수야.
응.
<laughs> 맥주랑 무조건 드세요, 여러분. 맥주랑 드세요, 맥주랑.
아, 나 먹고 싶다. 빨리 맥주.
딱 티맥에 어울리는 피자 맛이다.
술안주로 딱인 피자예요. 아, 치즈가 진짜 무겁다.
치즈만 먹었어, 치즈만. 빵도 엄청 두툼하다.
응, 근데 바삭바삭하지?
넷플릭스는 믿을 수 있다.
Estoy muy llena, pero yo prefiero
이거 먹고 싶은 거 먹어. 서비스로 주신 리코타 치즈케이크입니다. 맛있어? 아까 배부르다며 죽겠다며.
존나 맛있어.
<laughs>
<laughs> 개쩔어, 개쩔어. 이게 리코타 치즈케이크거든요. 이게 그냥 크림치즈가 아니라 리코타 치즈로 만든 그런 치즈케이크인데 여기 진짜 치즈 맛집이네. 리코타 치즈가 살아있어.
아, 진짜?
엄청 맛있다.
Buenísimo.
<laughs> 짠 거 먹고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단짠이야, 제대로. 와,
솔직히 나는 맛있고 맛없고의 차이가 엄청 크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왜 명품을 만드는 것도 한 끗 차이고 그 실밥 하나 차이잖아. 디테일 하나 차이. 이런 기분 좋게 해주는 디테일 하나하나가 진짜 이 맛집을 정하는 그런 기준이 된 것 같아.
그건 맞는 거.
괜히 맛집이 아니다. 괜히 그래. 그 한 끗이 중요하다. 그 한 입 더 먹어야겠다. 제가 좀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려야 될 것 같긴 한데 세 번째 식당은 아쉽지만 <laughs> 저희는 오늘 못 갈 것 같고요. 아, 거기 초리판 집인데 거기도 진짜 엄청 엄청 유명해가지고 그 멧돼지로 만든 소세지를 넣은 그 빵을 먹으려고 했거든요. 그것도 엄청 기대가 됐는데 거기는 아쉽지만 오늘은 못 갈 것 같고요. 이 달콤한 치즈케이크와 함께 나는 오늘을 끝내야 될 것 같아. 이제 안 돼.
<laughs>
근데 혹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하루하루 다르게 제가 볼살이 느는 게 느껴지시나요? 뭔가 화면에서 제가 차지하는 비율이 점점 커지는 게 혹시 나오나요? <laughs> 그런가요? 한 발짝 뒤로 멀어지면 되죠. <laughs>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Hasta luego! <laughs>
여보, 이제 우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 <laughs> 내가 말하고도 좀 민망하긴 한데, 아, 이제 단 거 액체가 안 들어갔어. 이렇게 쭉 먹으면은. 여러분, 여기는 저희가 못 간 세 번째 식당이거든요. 이름은 초리라고 하는데 초리빤이라고 하는 아르헨티나 길거리 음식을 파는 식당이에요. 초리빤은 아르헨티나식 핫도그인데 빵 사이에 초리소라고 하는 소세지를 넣은 음식이거든요. 이게 보통 길에서 먹는 음식인데 이 초리라는 식당이 길거리에서 파는 초리빤을 약간 고급화시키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킨 그런 식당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여기서 시켰어요. 두 개를 시켰고 얘가 초리창가고 얘가 초리 뭐더라? <laughs> 여기는 안에 소고기로 만든 소세지가 들어가 있고 여기는 안에 돼지고기로 만든 소세지가 들어가 있어요. 원래는 여기 못 먹고 갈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그래도 저희가 왔어요.
자다가 밤에 나왔잖아, 이거 먹으려고.
지금 <laughs> 얼굴이 퉁퉁 부어가지고. 근데 이거 안에 보니까 뭔가 되게 많이 들었고 이거 숙주 아니야? 숙주?
어, 숙주가 들었네, 얘는?
그치? 맛있겠죠? 맛 up up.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신의 한 수네. 그리고 안에 뭔가 달달한 소스가 들어있거든? 그러니까 짭짤하고 달달해가지고 불고기 소스 같은 느낌을 줘. 달달해가지고 엄청 맛있다. 얘는 소스가 또 다른 게 들어있어. 먹어볼게요. 좀 더 그 초리반 하면 생각나는 맛에 가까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초리반 시키면 이 안에 소시지가 좀 짜가지고 많이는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단맛이 들어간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둘 다 맛있어요. 5,000원 정도 하는 거잖아. 5,000원에 이렇게 두툼한 햄버거 같은 음식을 먹을 수 있으니까 나는 괜찮은 것 같아. 맛있어. 오보길 잘했다.
I follow you around like a dog on a chain. Since I found your love, it's always been the same. I'm never out late. I do anything you ask to get a pat on the back. I swear that I've been on every airline from
<laughs> 여기 최대한 바리스타 아저씨랑 가까이 앉고 싶어. 여러분, 이것은 부록입니다. 부록. 달달구리 부록을 한번 준비해봤는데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카페예요. 엄청 귀엽고 카페가 되게 앤틱하고 뭔가 딱 보면은 할머니 집에 온 느낌이 드는 그런 카페여가지고 진짜 엄청 엄청 좋아하는 카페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70년이 넘은 카페래요. 여기가 평소 오면은 저 막 체스 드시는 분도 있고 막 커피 한 잔 시켜가지고 작업하시는 분도 있고 글 쓰시는 분도 있고 분위기 자체가 엄청 따뜻해요. 여기는 이런 분위기만 좋은 게 아니라 한 가지 더 특별한 게 있다고요. 뭔지 궁금하죠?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완전 완전 귀엽다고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게 제가 이 카페를 엄청 좋아하는 이유인데 여기는 라떼나 카푸치노를 시키면은 위에다가 아트를 해주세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국 국기랑 아르헨티나 국기 이렇게 그려가지고 여기 하트를 그려갖고 저희한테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라고 호랑이 그림까지 그려놨거든요. 진짜 너무 좋지 않아요? 엄청 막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져. 뭔가 따뜻해지고 맨날 맨날 오고 싶은 이런 카페인데 여기 라떼 한 잔이랑 빵 세 개가 한 세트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2,500원 정도 하고요. 얘는 카푸치노인데 이게 한 잔에 1,500원 정도 해요. 엄청 짱이죠? 그리고 여기다가 그림까지 그려주니까 기분도 너무 좋아지고. 그럼 나는 먹어보도록 할게. 맛있어. 아, 태극기 먹었다 내가. 이 빵을 커피에 살짝 찍어 먹잖아? 더 맛있다고.
저희가 이 카페에 처음 왔을 때는 여기다가 메시 등번호가 새겨진 T 모양이랑 그리고 축구 국가대표 앞에 그 모양을 딱 그려가지고 주셨거든요. 그때 진짜 그 감동을 이루 말할 수가 없어. 너무너무너무 좋아서 진짜 그런 걸 그려줄 줄 생각도 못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때 뿅 가가지고 여기를 자주 오는데 올 때마다 너무 감동이에요. 아주 좋다. 아, 얘네 치고.